자, 카메라가 요만해요. 뭐야, 너무 귀엽잖아. 이게 카메라래. 스탠드에 꽂아만 주면 설치가 끝납니다. 제 손바닥보다도 작아요. 상품으로는 본체, 그다음 스탠드, 그다음 충전, C타입 잽이 들어가 있고 설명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메모리 카드는 512기가까지 지원을 하거든요. 꼭 꽂아주시면 돼요. 여기를 연결하실 때는 타포 C113을 연결. 천장 부분에 설치를 해서 이렇게 손님이 오시는지 택배를 잘 놓고 갔는지 설치를 하고 얘를 이렇게 돌려서, 자, 여기 카메라를 천장에 설치를 했고요. 타포 정상적으로 화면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캠포넷입니다. 양방향으로 이렇게 통화가 화면도 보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두운 야간 같은 경우에 여기에 보시면은 라이트를 켜실 수가 있거든요. 라이트를 이렇게.
지금 시간이 밤 9시 13분이에요. 야간에 이제 어두워서 잘 안 보이게 되거든요, 대부분의 카메라들은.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때 같으면 이렇게 어둡게 나오겠죠. 근데 컬러 나이트 비전이랑 듀얼 스포트라이트 작동을 하기 때문에 라이트를 이렇게 켜면 보시는 것처럼 대낮처럼 밝은 모습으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.
요번 간에.